달린 아기처럼 여기는 데에는 과학적인 근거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강아지 눈망울로 우리를 바라볼 때면 엄마와 갓 태어난 아기의 관계에서 활성화되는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포옹과 행복의 호르몬이죠. 그 귀여움에 무릎 꿇는 겁니다.
다른 사람하고는 말하기 싫어도 걔랑은 언제든 같이 있고 싶죠. 법정에 갔다가 판사님께 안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도 곁에 있어줘요. 조건 없는 사랑이죠. 얜 그냥 제가 놀기 싫다고 하면 제
이 작은 개 샬롯도 그런 경우입니다.
샬럿은 열한 살이고 푸들이에요. 어, 얘는 잇몸에 종기가 있는 데다가 그리고 어, 나머지 건강도 장담을 못하죠. 어떤 약이나 치료가 필요할지 알기 위해서 어, 혈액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대로 봐주길 바라죠. 개에겐 알려지지 않은 큰 비밀이 있습니다. 개가 우리와 교류할 때 개의 뇌는 사람의 뇌와 같은 부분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개들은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와 사람이 오랜 기간 깊은 우정을 지킬 수 있는 거겠죠.